가는데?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가는데?
한결같은 이 땅을 딛고 오늘도 전진.
어? 여기 있다. 아, 망했나요? 와, 아이고, 멍멍이한테 맞았네. 싸우지 말걸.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이런. top은 제발. 괜찮아, 멘탈을 지키자.
타락이 뭔지 제대로 보여주지.
아이, 아파. 평타 임마. 평타도 스킬이다. 결국 잘하는 팀이 이기게 돼 있어요. 평타. 에이, W 하나 더. 다행히 아칼리라 라인전은 할만한 것 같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top. 안 돼. 으아. 나필이 옵니다. 오케이. 나필이 한번 피해주고. 여기 나필이.
내 내가
아프지, 이놈아. 갱해피 한번 해줬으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사랑한다면
유성. 물약 먹어주고. 나이스. 맞으면? 그렇지. 일단 뒤쪽에 깔고. 그렇지! Double kill! Ward도 봐가지고. 아, 희망이 보입니다.
날개를
힐은 정글한테 양보하세요.
가슴에 못을 박는
제발 보시 잘해줘야 돼요.
배신을 당한
한번 갈게. 여기 간다. 갈게요. 백업. 라인 다 밀었으니까. 나필이 내 이놈.
두 명 다 걸고 평타! 그렇죠! 나이스! 네. 유성 받아라. 아프죠?
이제는 고통이 함께하지.
아, top도 풀어졌고 집중하면 됩니다. 나만 잘하면 돼요. 아, bottom 좋아요. 우리 피들이 쫓아가는데 커버만 백핑을 엄청 찍고 있겠죠? 한번 싸워볼게요. 아, 이런. 제압. 날아오면, 아, 날아오면 Q. 너 궁 없잖아. 너 궁 없잖아요. 여기 있잖아요, 너. 여기잖아. 도와주세요. 간다, 불츠. 신의 손. 까비. 빨리 안 보이고. 빨리 밀게요, 빠르게. 나이스. 역으로. 제발. 제발. 따라가기보다는 밀게요. 아, 이런. 좋습니다. 미안해, 친구들. 미는 게 맞아. 이쪽 바닥까지. 와. 와, 싹 쓸리는데. 어? 아, 이런. 이렇게 매복. 아, 오, 맞습니다. 오, 도망가자. 아, 던졌네요, 던졌어. 3명이나 가는데 눌러야 될 것 같은데요.
나이. 오케이. 이거지. 트리플 킬. 와. 아이고, 이런. 이기면 승급인데. 안 돼. 아. 와, 진짜 무지성들. 미치겠다. 와, 이건 또 어디 갔나? 와, 어디 갔어? 우후. 우후. 와우, 걸고 죽었다. 아, 노릴 줄 알았지. 헬퍼로 합류. 오예. 오케이, 잘 끌었는데 Q가 꼴. 오, 뒤에 파리. 뒤에서 W만 Q 꽂고. 얘라, 이거 받아라. 와, 이 한타가 이렇게 된다고? 와, 바론. 와, 바론 판단 상대. 다 있나 우리 편? 가자. 가자. 빵야.
오케이, 싹쓸이. 뒤질 것 같은데. 빠져야겠다. 안 돼.
아군이
아, 위기다, 위기다. 효과가 있으니까. 나이스! 아, 이거 조졌나? 아, 조졌네. 아,
파괴되었습니다.
안 돼. 와, 점멸이 있네. 치자고? 왜 몰라. 아, 이거 안 좋다. 아, 다 터졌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아닌데.
억제기가 파괴되었.
나이스, 상대방 무리. 상대방도 무리. 나이스. 오케이. 어, 뒤에.
오케이. 가자, 가자. 아, 근데 라인이 없는데?
재생성되었습니다.
어? 의문사? 아칼리? 아, 이것도 과감하게 할걸. 오? 갑자기? <laughs> 더블 킬. 어시 먹어야지. 마무리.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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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멘탈 잃지 맙시다. 멘탈을 지켜. 수고했어요. 아, 승급이다. 가자, 다이아까지. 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오, 감사합니다.